자, 보면 여기는 미지수가 x, y, z잖아요. 근데 식이 두 개밖에 없어요. 요건 세 개인데. 그래서 요거는 x, y, z 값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. 값을 찾을 수가 없어요. 질문을 봐야 돼요. 아, 그래서 질문이 x, y, z 값은 찾을 수 없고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값을 물어보는구나. 이런 걸 찾을 수 있어야 돼요. 네. 그리고 이제 보시면 위에 식하고 아래 식이 공통적으로 있는 것들을 눈여겨보면 요거를 이제 이용하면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밑에 거를 요 위에 분모들이 지금 다 다르잖아요. 분모가 다르니까 이제 뭘 묶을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분모를 묶기 위해서 일을 더해줘 보면, 이렇게 일을 더해줘 보면, 통분을 해보면 여기 더하기 일, 아니, 위에 다 더하는 건 아니고요. 더하기 일을 해줘 보면 이렇게 되죠. 그럼 요걸 통분해 보면 y 플러스 z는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되고요. 요것도 이제 x 플러스 z분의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되겠죠. 이렇게 통분을 해보면 이것도 x 플러스 y분의 x 플러스 y 플러스 z 이분의 십일이 됩니다. 그럼 요게 x, y, z가 공통으로 묶이니까 y 플러스 z분의 일, z 플러스 x분의 일, x 플러스 y분의 일 이렇게. 근데 요게 위에서 삼십육분의 십일이라고 돼 있어요. x 플러스 y 플러스 z 더하기 삼십육분의 십일 한 게 이분의 십일. 따라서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십팔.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도 십팔이라는 걸 알 수 있죠.